안녕하세요. 김강우TV 김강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이 택배가 인데요. 이 택배는 엄청 깁니다. 이게 뭔 택배냐? 바로 저거 요즘 야구를 살짝 좋아해가지고 야구 빠따를 사봤는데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알루미늄이라고 엄청 딱딱한, 쇠보다 딱딱한 재질인데 그건 가볍습니다. 왜냐면 안에 통 비있기 때문이죠. 소리. 왜 이리 가벼워? 진짜 가볍다. 이것도 이 비닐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깨끗하죠? 번트 자세. 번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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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트. 와, 진짜 가볍다, 이거. 진짜, 진짜, 진짜 가볍네요. 이걸로 골프 연습 스윙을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 비브람을 이용해가지고 엄청 가볍습니다. 아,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. 잠깐 까먹네. 번트 자세. 이게 알루미늄이어가지고, 아니야, 통 비었어요. 이게 원래는 쇠로 됐으면 엄청 무겁고, 나무로 됐으면 엄청 나무는 안에 꽉 차도 너무 무거운데, 이 알루미늄은 이게 안에 통 비었기 때문에 엄청 가벼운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배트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! 그렇지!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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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여기. 오케이.